안녕하세요 여러분, 파란털의 냥이쌤입니다. 지난 시간까지 우리 음운 변동의 커다란 측면, 대분류, 교체, 탈락, 축약, 첨가 중에서 교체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비음화, 유음화, 구개음화, 된소리되기 이 네 가지를 살펴보면서 우리 교체란 무엇인지 한번 자세하게 살펴봤습니다. 실제로 어떻게 교체가 나타나는지 말이죠. 이번 시간에는 교체 다음에 탈락, 축약, 첨가 중에서 탈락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우리 뜸들일 필요 없겠죠? 바로 우리가 알고 있는 음운 변동을 분석하는 틀을 바탕으로 촥 나가봅시다. 그럼 우리 이제부터 탈락합시다. 아, 탈락합시다. 어감이 좀 이상하네요. 우리 이제부터 음운 변동 중에 탈락을 공부합시다. 우리 옆에 선생님이 띄워놓은 요 페이지를 펴주면 되겠죠? 이론 정리 프린트 오 쪽 음운의 탈락입니다. 자, 음운의 탈락 프린트를 보면 상단에는 모음의 탈락, 하단에는 두음 법칙이라고 나와 있네요. 자, 모음의 탈락, 음운의 탈락이니까 음운의 종류는 분절 음운인 자음과 모음을 대상으로 해요. 그럼 모음 탈락, 그리고 아래 두음 법칙은 아마 자음 탈락의 하나의 종류가 아닐까 예측하고 들어갈 수 있겠네요. 그럼 우리 함께 공부해 봅시다. 모음 탈락. 자, 마찬가지로 여러 가지 사례들을 먼저 보고 이거를 발음을 쓸 수 있어야겠죠? 여러분들이 탐구의 사례들을 분석하고 시작한다면 더 좋은 배움을 맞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해봅시다. 시작! 네, 그렇다면 탐구 부분 여러분들이 잘 발음을 써준 것 같아요. 그렇다면 함께 해볼까요? 여기 나와 있는 것도 같이 해봅시다. 자, 크다, 크다. 용언 크다의 어간 크에서 어미 어서가 붙네요. 그럼 우리가 원래는 크, 어, 서라고 할 것 같은데 아니 아니 이게 여기가 없어져서 커서라고 발음한답니다. 다음 것도 볼까요? 치르다, 치르다. 용언 치르다의 어간 치릅니다. 그 뒤에 어미 어가 붙네요. 그러면 우리는 그대로 해주면 치르 플러스 어니까 치르어, 치르어 이렇게 말하죠. 근데 이거 우리 이렇게 발음하지 않잖아요. 요거 치러라고 발음합니다. 의가, 의가 사라졌습니다.
아래 것도 살펴볼까요? 가, 아, 서. 자, 동사 가다, 용언 가다의 어간 가. 거기에 어미 아서가 붙었네요. 아서가 붙었더니 우리 그냥 이대로 써주면 가, 아, 서예요. 근데 우리 실제로 가, 아, 서라고 하지 않아요. 우리 가서라고 하죠. 가서. 그럼 아, 어쨌든 아가 사라져버렸네. 하나의 아가. 그쵸? 그리고 뒤에 거 봅시다. 서어라. 용언 서. 다의 어간 서. 뒤에 어미 어라가 붙었네요. 그럼 서어랍니다. 그쵸? 그런데 우리 서어라라고 안 하죠? 서라라고 하죠. 어쨌든 이 언지 이 언지 모르겠지만 어가 사라졌어요. 그럼 아래 설명으로 한번 음운 변동의 원리와 규칙 그리고 그 이름을 도출해내 볼까요? 자, 아래 요 단락입니다. 어, 첫 화부터 밑줄 그어줘야죠. 어떤 모음이 일정한 환경에서 탈락되어 발음되지 않는 현상, 밑줄. 그리고 네모 칩시다. 모음 탈락. 어떤 모음이 일정한 어떤 환경에 맞닥뜨리면 탈락돼서 없어져 버린다는 거죠. 모음 탈락. 자, 그런 거에는 위에 사례를 분석한 거 한번 봅시다. 크, 어서를 커서로 발음하는 것처럼 모음 으로 끝나는 어간이 모음 아, 어로 시작하는 어미와 결합하면 으가 탈락된다. 자, 으가 탈락의 네모. 으가 탈락. 자, 으탈락이라고 하죠. 탈락되는 모음이 으예요. 그 다음 또한 가, 아서를 가서로 발음하는 것처럼 모음 아, 어로 끝나는 어간 뒤에 모음 아, 어로 시작하는 어미가 오면 아, 어가 탈락된다. 자, 여기에 별표 치고 밑줄. 그 다음에 이러한 모음 탈락은 실제 표기에도 반영된다. 자, 발음도 되는데 표기도 실제 반영한다는 거 별표. 발음 표기 다. 자, 그렇다면 모음 탈락 부분이 끝났습니다. 도움말 부분 보면요. 음운의 탈락에는 자음 탈락도 있대요. 그래서 그 옆을 보면 날다, 동사 날다, 용언 날다의 어간에 어미 는이 붙으면 날는, 날는이 아니라 나는 해가지고 리을이 탈락하네요. 용언에서. 밑에도 봅시다. 놓다, 놓다, 동사 놓다, 용언 놓다, 어간 놓에 어미 아가 붙으니까 노하, 노하가 아니라 히읗이 탈락해서 노아라고 합니다. 용언에서요. 용언에서 리을이 탈락됩니다. 히읗이 탈락됩니다. 용언 어간의 받침 리을이 탈락되는 경우, 히읗이 탈락되는 경우죠. 음. 자, 요거까지 하면 탈락, 용언에서의 탈락이 모음 탈락도 있고 자음 탈락도 있다는 거죠.
자, 그럼 우리 자음 탈락 중에 두음 법칙을 한번 함께 알아봅시다. 함께 알아보려면 여러분들 마찬가지로 다양한 언어 사례, 두음 법칙에 해당하는 언어 사례들을 여러분들이 한번 분석해 봐야겠죠? 여기에 있는 언어 사례, 한자어 량과 녀를 여러분들이 분석하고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시작! 그래요? 여러분들 다 잘 이해했겠죠? 그래도 한번 같이 확인하면서 우리 두음 법칙 마무리합시다. 한자어 량입니다. 어질 양자겠죠? 근데 불량, 어, 너 왜 이렇게 불량해? 할 때는 리을 발음, 량자가 제대로 나죠. 근데 뒤에 거 봅시다. 량에다가 마음 심자가 붙어요. 그럼 량심이라고 읽을까? 양심이라고 읽을까? 우리 이런 얘기 하잖아요. 나 오늘 양심 지켜서 행동했다? 양심 지켜서 어떤 게 맞아요? 앞에 게 맞죠? 어, 양심이 맞습니다. 그렇다는 건 원래 한자에 리을 발음이 없어졌다는 거네. 탈락했다는 거네. 밑에 것도 한번 봅시다. 여자, 녀자. 자, 녀자입니다. 앞에 거는요. 자녀, 자여. 어떤 게 맞아요? 우리 자녀가 공부를 잘해. 우리 자녀가 성실해. 우리 자녀가 공부를 잘해. 우리 자녀가 성실해. 바로 알죠? 자녀. 앞에 게 맞죠. 자, 뒤에 단어를 볼까요? 보면요. 뒤에 있는 한자가 성, 성자입니다. 그럼 녀성일까요? 여성일까요? 남성, 여성, 남성, 여성. 어떤 게 맞아요? 여성이 맞겠죠? 뒤에 게 맞겠죠? 자, 그럼 여기서 니은이 탈락했네. 니은이 사라졌습니다. 자, 요걸 분석했으니 우리 아래 한번 두 단락을 살펴봅시다. 자, 아래 단락. 두음은 단어의 첫 소리를 뜻하는 것으로, 자, 여기 한번 같이 봅시다. 우리 요걸 헷갈리면 안 돼요. 두음과 초성. 우리 음절할 때 배웠어요. 초성이 무엇이냐? 이런 것도 있잖아요. 강, 음, 그리고 구, 이런 거에서 얘가 앞에, 음절의 가장 앞에 오는 초성. 자, 가운데 오는 모음이 중성, 그리고 끝에 오는 받침이 종성이죠. 초성은 여기 있는 노란색 동그라미가 초성입니다. 음. 그렇다면 두음은 무엇이냐? 두음은요, 자, 머리 두자예요. 그리고 음은 소리 음자이겠죠? 그럼 머릿소리, 단어의 머리에 오는 소리예요. 단어의 머리. 음, 이런 걸 말하죠. 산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자, 이 단어의 머리는 어디예요?
여기죠? 시옷. 시옷. 단어의 머리. 자, 그럼 여기서 두음과 초성을 헷갈리지 않으려면 요거 개념 한번 짚고 넘어갑시다. 여러분들, 산이란 단어가 있어요. 그리고 강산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산에서의 두음은 무엇입니까? 산에서의 두음, 단어의 머리, 머릿소리는 뭡니까? 그렇죠? 시옷입니다. 시옷이에요. 강산에서의 단어의 머리, 두음은 뭡니까? 맞아요. 하나예요, 하나. 기역입니다. 이 단어의 머릿소리잖아요. 자, 그럼 헷갈리지 말라고 산에서의 초성은 무엇입니까? 그래요. 시옷. 강산에서 초성은 무엇입니까? 그래요. 기역과 시옷 둘 다 초성이죠. 그럼 구분됩니까? 두음은 단어의 머릿소리입니다. 시옷, 기역. 초성은 초성, 중성, 종성, 음절에서 맨 앞에 오는 소리죠. 시옷, 기역, 시옷. 그럼 두음 법칙은 단어의 머릿소리에서만 일어나는 거예요. 중간에 오는 초성은 안 됩니다. 그럼 두음은 단어의 첫 소리를 뜻하는 것으로, 자, 밑줄 칩시다. 한자어의 경우에 단어의 첫머리에서 일부 음운이 발음되는 것을 꺼리는 현상. 자, 한자어의 경우, 여기에 밑줄 두 줄이죠. 한자어의 경우라는 조건이 있어요. 한자어일 때 단어의 첫머리에서 일부 음운이 발음되는 것을 꺼리는 현상. 그래서 탈락시키는 현상. 네모, 두음 법칙. 단어의 머릿소리에 올 때 일어나는 법칙. 자, 그 다음은 실제 어떤 조건에서 일어나냐는 건데 읽어봅시다. 다 밑줄 그으면 혼란스러워요. 한자음 랴, 려, 례, 료, 류, 리와 녀, 뇨, 뉴, 니가 단어의 첫머리에 올 때에는, 두음이 될 때에는 리을이나 니은이 탈락되어 각각 야, 여, 예, 요, 유, 이와 여, 요, 유, 이로 발음되며 밑줄, 별표, 별표, 밑줄, 이는 표기에도 반영된다. 모음 탈락도 표기에 반영되죠. 두음 법칙도 표기에 반영됩니다. 다음 단락입니다. 이러한 두음 법칙은 양심, 여성처럼 한자음이 단어의 첫머리에 쓰일 때에만 적용된다. 단어의 첫머리, 두음. 불량, 자녀처럼 단어의 첫머리에 쓰이지 않을 때에는 적용되지 않고 본래 음대로 발음된다. 자, 여기까지가 두음 법칙의 마무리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 오쪽의 음운의 탈락 모음 탈락, 자음 탈락, 자음 탈락 중에 두음 법칙. 근데 자음 탈락이 날개에 하나 더 있는 거, 용언에서 리을과 히읗, 어간의 리을과 히읗 탈락. 요 오 페이지의 탈락 내용을 마쳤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이번에는 음운 변동 구조도에서 모음 탈락과 자음 탈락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음운 변동 구조도 탈락, 먼저 모음 탈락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위에 거 한번 여러분들이 또 계속 복습해보고요. 자, 탈락 중에 우리 모음 탈락과 자음 탈락, 그 중에 우리는 모음 탈락부터 봅시다. 모음 탈락에는 으가 탈락하는 경우, 그리고 아가 돼 있는데요. 이거 아, 어입니다. 음. 아, 어가 탈락하는 경우가 있죠. 우리 음운 변동 중 탈락입니다. 탈락 중에 자음이냐 모음이냐 갔을 때 모음 탈락입니다. 자, 그럼 개념을 우리가 함께 정리해 볼 수 있어야겠죠? 자, 개념. 어떤 모음이 어떤 모음이 어디 어디에서 탈락되어 발음되지 않는 현상. 모두 탈락되는 게 아닙니다. 일정한, 일정한 환경에서 탈락이 되는 거죠. 자, 일정한 환경. 일정한 환경에서 탈락되어 발음되지 않습니다. 그럼 종류. 자, 기준. 탈락되는 뭐에 따라서 나눠집니까? 자, 밑에 보면 알 수 있겠네요. 모음, 으로 끝나는 어간에 모음, 아어로 시작되는 어미가 올 때 우리 아까 살펴봤을 때 뭐가 탈락한다고요? 그래요. 으가 탈락합니다. 그럼 우리 요 용어는 으탈락이겠네. 으탈락. 자, 뒤에 볼까요? 모음 아어로 끝나는 어간이 모음 아어로 시작하는 어미를 만났을 때 아어가 탈락합니다. 아어 탈락이겠네요. 그렇다면 위에 기준도 도출할 수 있죠? 기준! 탈락되는 뭐의 종류에 따라 앞에는 으, 뒤에는 아어. 탈락되는 모음의 종류에 따라 어떤 모음이 탈락하느냐에 따라 달라집니다. 근데 둘 다 공통점은 용언 어간에서 일어난다는 거죠? 음. 자, 여기 얘는 여러분들이 한번 이론 정리 프린트에 있는 걸 옮겨서 적어보세요. 여긴 뭐가 들어가면 돼요? 크다와 치르다의 예. 여기는요. 여기는 가다와 서다. 그거를 어미를 붙여서 활용하는 예를 들면 되죠. 음. 그대로 한번 복습해보세요. 일부러 빈칸을 좀 비워뒀어요. 자, 다음 넘어가 볼까요?
탈락 설명 더하기. 자음 탈락이란 무엇인지 설명해보자. 어, 용언, 우리 앞에서 공부했던 용언 부분 있죠? 한 번 더 복습해보라고 했어요. 그럼 앞에서 우리 정리했던 용언을 한 번 더 써가면서 채워보면 되겠죠? 그리고 음운 변동 중 탈락. 자, 우리 그러면 여기서 말했던 자음 탈락을 정리해봅시다. 자음 탈락 개념, 어떤 자음이 모모에서 탈락되어 발음되지 않는 현상이에요. 자음도 무조건 탈락하는 건 아니잖아. 일정한 환경. 자, 일정한 환경에서 탈락한다는 거죠. 그렇다면 종류, 기준이 나오겠죠? 탈락되는 뭐의 종류에 따라? 자음의 종류에 따라. 어떤 자음이 탈락하는지에 따라서 나뉘어지겠네. 살펴봅시다. 첫 번째, 자음 리을로 끝나는 어간. 이것도 어간 나오는 거 보니까 용언에서 일어나는 건가 봐요. 자음, 니은, 비읍, 시옷. 그리고 모음, 으, 으오, 으, 을 이런 것들 앞에서 뭐가 탈락할까요? 용언의 받침인 리을이 탈락합니다. 사례 살펴봅시다. 날다, 날 플러스 는. 우리 날는이라고 안 그래요? 하늘을 나는. 자, 두 번째, 날 플러스 비읍시다, 읍시다. 이거 나릅시다. 아니에요. 우리 하늘을 납시다 라고 해주는 거죠. 납시다. 자, 세 번째, 나르세요. 나르세요가 아니라 나세요입니다. 나세요. 마지막, 날 플러스 으 리을. 그러니까 하늘을 날 새 이럴 때 그 리을이에요. 우리 나, 날을이라고 안 하죠? 날. 하늘을 날 사람. 날. 리을 탈락. 용언 어간의 리을 탈락. 두 번째 볼까요? 자음 히읗으로 끝나는 어간. 마찬가지로 용언 어간의 히읗. 모음으로 시작하는 어미나 접미사, 어, 형식 형태소를 만날 때 뭐가 탈락한다? 어간의 받침 히읗이 탈락합니다. 놓다의 놓에다 아가 붙으면 노하가 아니라 히읗이 탈락해서 노아. 자, 나타에 낫에 은이 붙으면 나흔이 아니라 나은입니다. 그 다음 마지막 쌓이다. 쌓이다도 한번 해볼까요? 쌓다에 접미사 이가 붙어가지고 쌓이다가 만들어진 건데 쌓이다라고 안 그러죠? 쌓이다.
자, 히읗이 탈락했네. 히읗 없어졌다. 히읗 없어졌죠? 히읗 없어졌네. 어간의 히읗이 탈락. 히읗 탈락입니다. 그래서 리을 탈락, 히읗 탈락입니다. 우리 모음 탈락의 원리와 자음 탈락의 원리도 한번 살펴보고 넘어갑시다. 자, 모음 탈락에서는요, 여러분들 으 탈락, 여기 으 탈락과 아, 어 탈락이 있잖아요. 아, 어 탈락. 자, 으는 왜 탈락할까요? 으는 아, 어를 만났을 때 왜 탈락할까? 왜냐하면 모음 중에 으는 가장 약한 모음입니다. 그러니까 다른 모음과 만날 때 약한 모음인 으가 탈락돼 버리는 겁니다. 알겠죠? 그리고 자음 탈락에서 우리는 리을 탈락, 용언어간의 리을 탈락과 용언어간의 히읗 탈락이 나왔었죠? 그럼 두 개 자음은 왜 탈락하는 걸까요? 리을이 다른 자음이나 모음을 만날 때, 히읗이 모음을 만날 때. 자, 히읗은요, 히읗부터 갈게요. 히읗은요, 가장 약한 자음입니다. 어, 자음성이 가장 약해요. 그래서 모음과 모음 사이에 있으면 얘가 쉽게 탈락해버립니다. 선생님, 리을은요, 리을도 자음 중에 발음하기가 어려운 자음이잖아요. 뒤에 자음이나 모음이 올 때 이 리을이 약화되어 탈락합니다. 그래서 이 자음의 성격 때문에 탈락하고요. 모음의 약한 성격 때문에 탈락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나머지 자음 탈락 하나 남은 무엇을 살펴볼까요? 두음 법칙을 음운 변동 구조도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두음 법칙, 음운 변동 구조도 살펴보겠습니다. 어, 마찬가지고 탈락 중에 자음 탈락 중에 용언의 탈락, 용언의 리을 히읗 탈락은 아까 했어요. 그리고 우리는 두음 법칙. 자, 음운 변동 중 탈락입니다. 탈락 중 자음 탈락이겠죠? 자음 탈락 중 두음 법칙. 자, 그럼 두음 법칙의 개념을 한번 정리해 볼까요? 자, 개념. 어떤 것의 경우에, 무슨 어의 경우에? 맞아요. 이건 한자어의 경우에요. 한자어의 경우에 단어의 어디에서? 두 의미야. 단어의 어디에서? 첫머리에서. 단어의 첫머리에서 거기에 오는 일부 음운이 발음되는 것을 꺼리는 현상입니다. 한마디로 발음되는 것을 꺼리니까 탈락이 일어난다는 거죠. 음. 자, 그럼 종류, 기준, 탈락되는 뭐에 따라? 우리 자음 탈락? 음, 탈락되는 자음의 종류에 따라 나눠볼 수 있죠? 그래서 앞에 거는요, 아까 봅시다. 량심, 량심. 근데 이게 양심이 되잖아요.
그렇다면 우리 리을이 탈락하네. 두음 리을이 탈락. 자, 그 옆에 칸 두음 뭐가 탈락할까? 아래 봅시다. 녀성, 녀성. 이게 우리 여성이라고 하죠. 그럼 두음 니은이 탈락하겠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이거는 발음에도 반영되죠. 두음 법칙은. 표기에는요? 표기에도 반영되죠. 우리 이 두음 법칙은 발음도 반영, 표기도 반영됩니다. 그렇다면 두음 리을 탈락 경우와 두음 니은 탈락 경우는 어떤 환경에서 일어나는가? 그거에 대해서 한번 정리해 봅시다. 두음 리을이 탈락하는 경우, 두음 니은이 탈락하는 경우, 그거에 대한 규칙은 이렇게 나올 겁니다. 근데 규칙이 나오는 원리는요. 자, 요 리을 그리고 두음 니은이죠. 여기 보면 두음 리을이 탈락하는 경우엔 한자음 랴, 려, 례, 료, 류, 리입니다. 이럴 때 요 앞에 있는 리을이 탈락한다는 겁니다. 그럼 두음 니은이 탈락할 때는요. 한자음 녀, 뇨, 뉴, 니입니다. 니은 탈락. 그럼 어떤 공통점이 있어요? 이런 공통점이 있죠? 이, 이. 자, 이와 유, 요, 레, 려, 랴는 반모음 이를 가지고 있는 거. 그리고 이. 이렇게. 연연연이 볼까요? 예, 이. 그리고 유, 요, 여. 반모음 이를 가지고 있는 거. 반모음 이나 이가 두음, 리을이나 니은과 연결돼서 발음하는 게 어렵습니다. 그래서 모음, 반모음을 탈락시킬까? 아니면 자음, 니은이나 리을을 탈락시킬까? 해서 리을과 니은을 탈락시켜버린 겁니다. 알겠죠? 그래서 여기서 나온 게 두음 법칙. 그렇다면 발음이 힘들기 때문에 탈락시키는 건데 그게 원리라면 이건 이런 거 조건은 규칙이 되겠죠? 원리와 규칙입니다. 그런데 잠깐 하나만 더 살펴봐야 합니다. 우리 십이 쪽으로 넘어가서 두음 법칙 설명 더하기 부분을 함께 봅시다. 거기에 보면요. 어? 이게 나와 있어요. 음운 교체에 해당하는 두음 법칙을 설명해주기. 여러분들 이론 설명 프린트 오 쪽에 왼쪽 끝에 도움말 부분에 나와 있는 거예요. 우리 그 도움말 부분을 읽어볼까요? 이론 설명 프린트 오 쪽 왼쪽 날개 펴세요. 도움말, 두음 법칙에는 음운 교체에 해당하는 것도 있다. 즉 한자음 라, 레, 로, 레, 루, 르가 단어의 첫머리에 두음에 오면 나, 네, 노, 뇌, 누, 느로 바뀌는 것이 여기에 해당한다.
얘 뭐라고 나와 있나요? 미래. 올 레자가 레라고 발음한데 이게 두음 자리에 오면 레일이 아니라 내일로 발음돼서 리을이 니은으로 바뀐다는 거죠. 그렇다면 그 아래 교체의 두음 법칙. 자, 우리 다시 음운 변동 구조도 십이 쪽에 교체의 두음 법칙 규칙을 이렇게 써볼 수 있겠네요. 어떻게? 자, 한자음, 그렇죠? 한자음 뭐가? 라, 레, 로, 레, 루, 르가. 라, 레, 로, 레, 루, 르가. 그쵸? 이렇게 올 때 이게 단어 첫머리에 올 때, 두음에 올 때 이 리을이 뭘로 바뀐다? 이 리을이 니은으로 바뀐다는 거죠. 이렇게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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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가 리을이 니은으로 바뀐다. 교체네. 그쵸? 그럼 이건 왜 리을이 니은으로 바뀌어? 자, 모음 앞에 리을, 리을은요, 자음 중에서 발음하기가 힘든 자음이에요. 그럴 경우에 어디 있습니까? 음, 그럴 경우에 이 리을은 입에서, 니은은 코 통해서 소리가 날 때 나오는 비음, 비음, 니은, 유음, 리을. 그렇다면 이 리을이 발음하기 힘들어. 그럼 같은 조음 위치, 잇몸 소리에 있는 자음인, 같은 울림소리인 비음으로 바뀐다는 거예요. 리을 울림소리가 비음, 니은 울림소리로 바뀐다는 거죠. 그래서 발음을 더 편하게 하는 겁니다. 이해됐죠? 그럼 두음 법칙에 하나 더 플러스 됐네. 두음 법칙에는 교체인 것도 있다. 음. 밑에 어문 규정 정리는 그 두음 법칙의 모든 것들, 리을 탈락 경우, 니은 탈락 경우, 그리고 리을이 니은으로 바뀌는 경우에 총 정리, 총 모음입니다. 여러분들 한번 살펴보세요. 그렇다면 두음 법칙까지 끝내면서 탈락 완료!